안녕하세요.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증산정보도서관입니다. 7월 한 달간 도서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5년 길위의 인문학, 사이다, 역사, 이해하고 다시 보다.
조선왕조에서 배우는 관계와 처세의 기술.
함께 떠나볼까요?
탐방 코스.
강사님의 자세한 설명을 듣고 흥례문을 지나 근정전에서 풍기서 찾기 미션 수행.
와, 정말 멋지고 웅장한 근정전 내부와 아름다운 경회루도 구경했어요.
다 함께 기념사진 찰칵.
은평어린이집과 함께하는 책 타고 날아온 도서관 더위 이야기. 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그린 리모델링 기간 동안 사서가 방문하여 진행하는 책 타고 날아온 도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7월에는 더위를 주제로 진행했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카멜레온의 빙수가게예요. 카멜레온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쏙쏙 찾아보았답니다. 드디어 나만의 빙수를 만들어 볼 시간이에요. 내가 먹고 싶은 맛으로 소복소복 빙수를 쌓아요. 빙수 하나로만 더위를 날리긴 부족하겠죠? 시원한 음료수도 만들어봐요. 음료수를 들고 친구들과 건배.
힐링악기 칼림바 연주 동아리 손끝에서.
칼림바 연주 동아리 손끝에서는 2020년에 처음으로 결성되어 지금까지 매월 둘째 넷째 주 수요일 저녁 7시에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도서관은 그린 리모델링 공사로 인한 휴안 중으로 파챔 작은 도서관의 장소 협조로 진행되고 있으며 회원들이 연주해보고 싶은 곡을 서로 추천하며 연습하고 있습니다.
지난 활동들도 잠시 감상해보세요.
네, 저희 칼림바 동아리에서는 이렇게 엄청 많은 곡을 연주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제가 제일 기대하는 곡은 데이식스의 해피입니다. 다 함께 연주하는 칼림바 연주 동아리의 해피 함께 보시죠.
증산정보도서관은 지난 7월 16일 휴관 기간 중 문화 프로그램을 접하기 어려운 지역 주민들을 위해 광명문고와 함께 찾아가는 팝업 도서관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프로그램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이번 프로그램이 진행된 광명문고는 30년 동안 은평구 수색동을 지켜온 동네 서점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죠. 참여자들과 광명문고에 모여 액막이 명태 글라스아트 도어벨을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글라스 아트는 유리 코팅이나 납땜 없이도 스테인드 글라스 느낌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어요. 필름지를 아크릴판에 붙이고 납선 테이프로 꼼꼼히 마무리를 해주면 도어벨 완성!
멈칫하지 않는 내 아이 성교육. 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파챔 작은 도서관과 연계하여 멈칫하지 않는 내 아이 성교육을 운영했습니다. 열정 가득했던 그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오늘의 강연은 자녀의 성에 대한 올바른 접근법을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강연은 질문들과 대처법, 그림책을 통한 접근, 질의응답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면 곤란한 질문을 종종 듣게 됩니다. 이때 무슨 대답을 해줘야 할지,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자녀 성교육이 어려운 부모들을 위한 그림책 활용 교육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야기를 통해 쉽고 자연스럽게 올바른 성인식을 심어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어디 물어보기도 어려운 다양한 고민들, 강사님께 속 시원한 답변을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7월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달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립 증산.